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입니다. 입에 착, 귀에 쏙, 영어 회화 다섯 번째는 works for me 입니다. works for me 자, work가 무슨 뜻인지를 어, 여기서 아시는 게 중요한데요. 자, 오늘 다화로그에 나온 단어 표현 먼저 보시면 1번 set up 네 준비를 한 이렇게 나오고요. 세트가 과거 분사 형태로 저희 다 달로그에 나옵니다. 자 그다음에 2번 집들이 housewarming p a 자 3번 대단히 훌륭한 엄청 좋은 거죠. fantastic, fantastic. 자 그다음에 work for 하면 누구에게 잘 맞다, 효과가 제대로 있다. 그래서 this cough syrup always works for me니까 기침 어, 약이 나한테 너무 항상 잘 맞는다 이런 얘기죠. 자, 5번 take care of 어, 사람을 돌보다라는 뜻 이외에 무엇을 책임지고 떠맡다 책임을 지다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자, 6번 grab 하면은 잡다라는 뜻 이외에 어, 얼른 구입하다 그래서 영어로 let's grab some coffee on the way 하면 도중에 얼른 커피 좀 삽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7번. on one's way. 자, o n e 는 소유격을 쓰시면 됩니다. 자, on one's way 하면 도중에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대로그를 보시면요. 자, 에이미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Now that으로 시작하는데요. Now that은 뭐뭐이니까란 뜻이에요. Now that our new place is all set up. 네, place가 집이란 뜻으로 아주 많이 쓰입니다. 자, 우리 새 집이 is all set up. 다 준비되었으니까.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요? We plan a housewarming party. 자, 집들이 한번 계획해 보는 게 어때요라고 물었어요. 자, 그랬더니 fantastic idea. 어, oh, 너무 좋은 생각이죠. When should we have it? When should we have it? 언제 하면 좋을까요? 자, 그랬더니 how about next Saturday evening? next To Saturday지만 next Saturday 하시면 좋겠죠? How about next Saturday evening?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어때요? 라고 하니까 works for me. Works for me. 아, oh, 전 너무 좋아요. That should give us enough time. 자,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는 거겠군요. 즉, 아, 충분한 시간이 있겠네요,겠죠? To invite our friends and family. 우리의 친구와 가족들을 초대하기에 충분한 시간이 있겠네요.라고 했어요. 자 마무리로 I'll take care of the snacks. 자 제가 스낵을 담당하겠습니다. And 그리고 maybe you can grab some drinks on your way home from work. 어 그럼 당신은 회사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음료수 또는 어, 술을 좀 사올 수 있겠네요. 라고 했어요. 자 대화문 처음부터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우리 어, 새로 이사 온 집이 다 이렇게 준비가 됐으니까. 음, 집들이 한번 계획해 보면 어때요? 영어로. Now that our new place is all set up, how about we plan a housewarming party? 아우 oh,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Fantastic idea. 어 oh, 근데 집들이 언제 하죠? When should we have it? 음 um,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어때요? How about next Saturday evening? 아우 oh, 전 너무 좋아요. works for me. 그러면 친구들이랑 가족들 초대할 시간이 충분히 있겠네요. That should give us enough time to invite our friends and family. 제가 어, 스낵을 좀 담당하고요. 당신은 회사에서 집으로 오는 길에 음료수랑 술을 좀 사오면 어때요? I'll take care of the snacks and maybe you can grab some drinks on your way home from work. 했습니다. 자뭐 집들이 housewarming party 많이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자 work가 일하다 말고 잘 맞다 효과가 있다라는 뜻이 있더라 그리고 take care of도 사람만 돌보는 게 아니라 어, 어떤 일에 대해서 책임지고 떠맞다 자 그리고 grab도 역시 잡다라는 거 말고 구입하다라는 뜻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중에 on 소유격 way on my way On your way 이런 식으로 쓰이더라. 자 200차 귀에 속 영어 회화 다섯 번째 works for me 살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